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하는 40일 성경 필사책의 사용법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필사책은 1차적으로 성경 필사의 목적을 두고 있으며 매일매일 묵상과 삶의 적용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이 책에는 로마서 총 16장과 시편 1편부터 27편까지 기록되어 있으며 약간 부족한 부분과 페이지에 남는 부분에는 잠언 일부를 기록하여 필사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먼저 책의 1쪽을 보시면 첫 번째 필사하는 공간이 등장합니다. 가장 먼저 오른쪽 위에 날짜와 요일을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필사의 범위는 로마서 1장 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왼쪽에 있는 성경 본문을 오른쪽 공간에 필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사는 오른쪽 공간 맨 위쪽에서부터 필사해 내려가시면 됩니다. 2쪽과 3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필사의 부분은 총 3페이지 정도가 되는데 빠르면 15분, 길면 30분 정도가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페이지 4쪽에 보면 묵상과 적용 부분이 있습니다. 묵상과 적용 부분은 총 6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본문의 열세 구절은 그날 필사를 한 말씀 중에 나에게 중요하다고 여기어지는 말씀 구절을 기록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나의 깨달음은 그날 말씀을 필사하면서 느낀 깨달음을 기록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오늘의 주요 할 일 부분에는 그날그날 나의 할 일을 미리 적어보고 일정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나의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의 이름과 상황을 적어보고 전화나 문자 혹은 만나서 격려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 제목을 적어보고 기도하시고, 여섯 번째에는 나의 기도 제목을 적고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누어 드린 책의 앞쪽 세 번째 장에 자기 확인서 교회 제출용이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 왼쪽 위에 필사 시작일을 적어주시고 구역과 이름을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교육부서와 청년부는 자신이 속한 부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매일 필사와 묵상과 적용을 마치신 후에는 필사, 묵상과 적용으로 표시된 곳에 동그라미로 확인 표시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모든 필사를 마친 후에는 마감일에 필사를 마친 날짜를 적어주시고 자기 확인서를 잘라서 교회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필사는 5월 23일 월요일부터 시작하여서 7월 1일 금요일에 마치시면 총 40일의 시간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시작하는 날짜를 맞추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필사를 마무리하여서 8월 마지막 주일까지 교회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확인서 뒷장에는 책의 사용 방법을 기록해 두었으니 확인하셔서 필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